뜨거운 태양, 숨막히는 찜통 더위, 입는 순간 바로바로 꽁꽁 무더위를 싹 날려드릴 초대박 히트 한솔 아이스 쿨 조끼 창고 대정리. 사이즈 조절되는 메쉬 조끼 보냉백 대형 하나, 중형 둘, 아이스팩도 한 세트 더, 무려 여섯 개나. 마지막 끝장가 삼만 구천구백 원. 소진시 조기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촬영이 직업인 저는 여름이면 더위와 이 조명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 열기 때문에 고생인데요. 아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자, 보십시오. 호호! 이렇게 슬림한 아이스 조끼를 입으니 더위는커녕 오히려 한기가 느껴질 정도입니다. 상체가 시원하니 온몸의 냉기가 쫙 이렇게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촬영할 수 있어 정말 좋습니다.
낮에는요, 잠깐만 외출을 해도 옷이 젖을 정도로 땀이 나잖아요. 이거 입으니까 너무 쾌적하고 시원해요.
입는 순간 바로 느껴지는 차가움. 한솔의 대용량 특수냉매와 이중단열 보냉팩이 하나로 냉기가 한쪽으로만 발산하도록 설계된 이중구조라 외부열은 차단하고 몸쪽으로만 냉기 발산. 이제 여름이 두렵지 않다.
어우, 푹푹 찌는 이 무더위에 소중한 몸을 보호해줄 쿨조끼. 꼼꼼히 살펴보고 구입하셔야죠. 시원함은 기본이고요. 디자인이 투박해서 활동에 방해가 되는 건 아닌지, 또 이 냉기는 어느 정도 시원하게 지속이 되는지, 이 모든 조건을 다 만족하는 제품, 바로 한솔 아이스 쿨조끼.
냉동고에 얼려만 주면 무려 일곱 시간 냉기 지속. 공인시험으로 확인. 반복 사용이 가능한 특수냉매 아이스팩이 세 개, 대형 아이스팩이 넓은 등판을 감싸고 복부 양쪽에 중형 아이스팩이 하나씩 더. 열기는 차단하고 냉기는 몸 깊숙이, 무더위는 꽁꽁, 온몸을 시원하게. 슬림한 디자인으로 안에 입으면 잘 티가 나지 않고 망사형 원단이라 뛰어난 통풍성, 바짝 조이고 편안하게 늘리고 품 조절도 마음대로. 가볍고 활동이 자유로워 야외 작업은 물론 낚시, 등산, 골프 등 레저 활동도 문제없습니다. 믿을 수 있는 백 퍼센트 대한민국 제조.
삼복더위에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 살 것 같아요.
날씨가 더워서 숨쉬기도 힘들었는데 아이스 쿨조끼를 입으니까 냉탕에 들어온 듯 시원해요.
아침에 입고 나오는데 아직까지도 시원하네요. 하루 종일 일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한솔 아이스 쿨 조끼 창고 대정리. 사이즈 조절되는 메쉬 조끼 보냉백 대형 하나, 중형 둘, 아이스팩도 한 세트 더, 무려 여섯 개나. 마지막 끝장가 삼만 구천구백 원. 소진시 조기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쿨조끼가 입을 때는 시원한데 금방 미지근해지면 이건 무용지물입니다. 한솔 아이스쿨 조끼는 특수 냉매를 사용하고 냉기를 오래 보존하는 보냉백에 담아 냉기가 정말 오래오래 갑니다. 무더운 여름 한솔 아이스쿨 조끼가 시원하게 책임지겠습니다.
냉기가 얼마인가 불만? 한솔은 차원이 다른 대용량 특수냉매라 백 하나로 무려 일곱 시간이나 냉기 지속. 더 오래 더 시원하게. 한솔의 대용량 특수냉매와 이중단열 보냉팩이 하나로 냉기가 한쪽으로만 발산하도록 설계된 이중구조라 외부열은 차단하고 몸쪽으로만 냉기 발산. 이중단열로 더 오래 하루 종일 시원하게. 보냉팩만 따로 사용도 가능. 젖지 않아 베개에도 시원하게, 땀차는 등에도 시원하게. 무더위를 싹 날려드릴 초대박 히트 한솔 아이스 쿨 조끼 창고 대정리. 사이즈 조절되는 메쉬 조끼 보냉팩 대형 하나, 중형 둘, 아이스팩도 한 세트 더, 무려 여섯 개나. 마지막 끝장가 삼만 구천구백 원. 소진시 조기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시원한 것도 중요하지만 활동성도 생각하셔야죠. 한솔 아이스쿨 조끼는 가벼운 통풍성 메쉬 원단에 얇지만 정말로 강력한 특수 냉매를 사용해 활동하는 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작업할 때는 물론이고요. 골프 같은 레저 활동에도 정말 좋습니다.
무더위는 꽁꽁 온몸을 시원하게 무려 일곱 시간 냉기 지속. 한솔 아이스 쿨 조끼.
첫째, 정말 시원합니다.
반복 사용이 가능한 특수냉매 아이스팩이 세 개, 대형 아이스팩이 넓은 등판을 감싸고 복부 양쪽에 중형 아이스팩이 하나씩 더. 열기는 차단하고 냉기는 몸 깊숙이. 무더위는 꽁꽁 온몸을 시원하게.
둘째, 활동적인 슬림한 디자인.
슬림한 디자인으로 안에 입으면 잘 티가 나지 않고 망사형 원단이라 뛰어난 통풍성, 믿을 수 있는 백 퍼센트 대한민국 제조.
셋째, 냉기가 오래 지속됩니다.
냉동고에 얼려만 주면 무려 일곱 시간 냉기 지속. 공인시험으로 확인. 냉기가 한쪽으로만 발산하도록 설계된 이중 구조라 외부열은 차단하고 몸쪽으로만 냉기 발산. 이중 단열로 더 오래 하루 종일 시원하게. 무더위를 싹 날려드릴 초대박 히트 한솔 아이스 쿨 조끼 창고 대정리. 사이즈 조절되는 메쉬 조끼 보냉팩 대형 하나, 중형 둘, 아이스팩도 한 세트 더 무려 여섯 개나. 마지막 끝장가 삼만 구천구백 원. 소진시 조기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여름에 더위 먹으면 정말 큰일 나지. 꼭 챙기세요.
올여름도 무지 덥네요. 더위 먹고 사고 나지 말고 얼른 준비하세요.
외출이나 시장 갈 때 무더위에 야외 현장 작업하시는 분들, 온종일 밖에서 일하시는 택배, 배달원, 더운 실내에서 일하시는 분들, 땡볕에 논밭에서 땀 흘리는 부모님께 한여름 야외 레저 활동에도 시원하게
하루 종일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한솔아이스쿨조끼. 무더위 밖에서 일하시는 가족, 무엇보다 소중한 건강을 위해 지금 전화주세요.
무더운 야외 활동에 애용 중인 탤런트 김영자 강력 추천 쿨조끼.
여름에 이거 없이 어떻게 살았나 몰라요. 정말 물건이야, 물건.
무더위를 싹 날려드릴 초대박 히트 한솔 아이스 쿨 조끼. 창고 대정리. 사이즈 조절되는 메쉬 조끼 온냉팩 대형 하나, 중형 둘, 아이스팩도 한 세트 더 무려 여섯 개나. 마지막 끝장가 삼만 구천구백 원. 소진시 조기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